안녕하세요, 서꾸잉입니다. 다이소에 갔다가 시선이 느껴지는 곳을 돌아보니 이 녀석과 눈이 마주치고 말아버렸습니다. 울망한 눈망울에 홀린 듯이 토끼, 고양이 두 버전을 집어왔어요. 일단 오늘 만들 녀석은 토끼. 내용물은 부자재, 실, 바늘, 원단과 솜, 도안이 들어있었습니다. 펜, 송곳, 가위만 따로 준비하면 되니까 완전 easy peasy 초간단하게 만들 것이라 생각했어요. 배속을 돌리니 가위질이 제법 빠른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어릴 땐 가위랑 색종이만 있으면 하루 온종일도 놀 수 있었는데 낡아빠진 어른이에겐 인고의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도안을 이렇게 다 잘라주었습니다. 이제 원단에 대충 올려본 다음 수성펜으로 도안을 따라 그려줬어요. 재단선 도안도 똑같이 진행해줬습니다. 이제부터는 호흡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털이 무지하게 많이 날리기 때문인데요. 정말 돌돌이랑 마스크 필수입니다. 라고 했지만 본인은 귀찮아서 그냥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바느질 스타트! 원단 겉면을 마주보게 잡고 바느질 해줍니다. 창구멍으로 뒤집어요. 그리고는 솜을 찹찹 채워줍니다. 동그란 두상이 될 수 있도록 넉넉히 넣어줍니다. 원단을 잘 오므려서 공구르기. 몸통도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해줬어요. 뒤집고 솜 넣고 공구르기. 머리와 몸통을 잘 맞춰서 여기도 공구르기로 이어졌어요. 귀는 도안의 좌우가 한 세트입니다. 털원단은 복슬복슬해서 바느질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대신 바느질 못해도 티가 잘 안 나서 좋습니다. 꼬기꼬기 솜 넣어주고 마무리하고 귀장착. 마지막까지 힘내서 공구르기를 해줍니다. 송곳으로 눈, 코가 들어갈 자리를 뚫어줍니다. 돌려서 넣으려니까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차라리 꾹 누르니까 그나마 쏙 들어갔어요. 이어서 눈알도 넣어줍니다. 뽀얀 게 백설기 같습니다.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바느질 라인에 낀 털을 빼줍니다. 천천히 빼고 있으니까 묘하게 힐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촘촘한 빗으로 털 정리 후에 귀에 리본을 묶어줬어요.
들어있던 폼폼이 뭔가 촌스러워서 남은 원단으로 꼬리를 만들기로 했어요. 동그랗게 바느질 해주고 시접을 안으로 넣으며 실을 쭉 당겨주면 퐁슬퐁슬 토끼꼬리가 짠! 꼬리 역시 공구르기로 달아줍니다. 털 결을 한 번 더 정리해주면 복슬복슬 토끼 완성! So cute! 고리 달아서 키링으로 써도 짱 귀여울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안녕!